<laughs> 자, 동무들, 우리 집단체조 창작단의 새로운 부단장 동무요, 인사들 하시오.
안녕하십니까. 라연입니다.
체조 창작가입니다.
네.
미술가 최영상입니다.
백인대 지휘자입니다.
작곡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린이장 책임 창작가입니다. 유순애라고 해요.
아니, 선생님, 절 모르겠습니까?
에?
아, 중학교 때 윤장에서 중대장을 하던 라연이에요.
아니 그럼 종합체육단 예술체조 선수로 뽑혀갔던 그 라이온이?
<laughs> 네.
체육지도에서 사받아가 우리 안대로 소환돼 왔어.
아니, 정말 반가워요.
어머나, 선생님, 이러지 마십시오.
축하해요. 사이였군요. 우리 보조 창작가 옥희동무예요.
안녕하십니까?
수고해요.
많이 비워주십시오.
그리고 한동문 지금 훈련장에 나가 있는데 참 생각나요? 오문규라고 그때 짝 배웠는데.
어문규라니요? 아, 생각납니다. 하늘소!
<laughs> 그 동무가 지금 체육대학을 졸업하고 우리 어린이장의 보조 창작가로 있어요.
문규 동무가요?
부단장 동무, 우리 아동장 구성안이 어때요?
아, 좋습니다. 단지 이 새로 보충한 기교 동작들에 대한 의견인데,
예?
두 발 모아 뒤로 돌아집기는 개인 동작이니 품을 들이면 애들이 능히 수행할 수 있다고 보아지지만 이 집채 허리 잡고 앞으로 돌기 동작은 통가늠이 가지라는군요.
왜요?
아, 선생님, 여덟 명이나 되는 애들이 동시에 팔을 끼고 돌기 동작을 해야 하는데 만일 한 명이라도 실수하는 날엔 장의 전반적인 흐름이 흐트러지지 않을까요?
<laughs> 믿어보자요. 그 동작은 문규 동무가 특별히 마음 쓰는 기술 동작인데.
문규 동무가요?
네, 그 동무는 꼭 해낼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둘, 셋, 넷, 다섯, 그만!
문규 동무가 저기 있군요. <laughs> 이제 만나면 무척 반가워할 거예요.
좋아요! 휴식! 지금 오시는 길입니까?
<laughs> 인사하세요. 우리 창작단에 새로 배치되온
아니 이게 현이동무 아니야?
맞아요. 나 현이에요.
야, 이거 정말 오래간만인데?
<laughs> 이게 얼마만이에요?
아침에 내 동을 봤어.
그래요?
그런데 우리한테 왔어?
네.
야, 이거 아이 때부터 우린 집단체조와 무슨 인연이 있는 게 아니야? 어?
그러게 말이에요. 우린 중학교 때도 한짝 배웠죠?
<laughs> 그래, 그게 아마 오학년 때였던가? 현이 동무 생각나?
네?
하고 마지막 공연 날 아, 지각했다고 날 죽으라고 욕하던 일이 말이야.
어머나. <laughs> 동무, 아, 그걸 아직도 속에 굶겨두고 있었어요?
아, 아 꿍치어두기야 뭘. <laughs> 가만, 그때 동무 별명이 새침대기, 아, 따뻘이었지? 형천 따뻘. <laughs> 그리고 날 보곤 하늘소라고 불렀고.
맞아요.
그렇죠, 선생님?
낭낭 하늘소.
<laughs> 야, 그때 중대장을 하면서 날 되게 닦아세웠지. 글쎄 정말 예뻐졌는데? 시집은 물론 갔겠지?
아니, 야, 아무리 동창생이라도 도덕이야 지켜야지. 부단장한테 무슨 말본새가 그래요?
부단장이요? 아니, 도, 동무가?
앞으로 잘 도와줘요.
아이, 미안합니다. 부, 부, 부단장 동지. <laughs> 아, 제가 미처 몰라보고 그만 버릇없이.
아이, 참, 별소리. 우리 손잡고 잘해보자요.
아, 예, 알겠습니다. 부단장 동지.
<laughs> 전 다른 장들을 돌아봐야 돼서. 그럼 수고들 하세요.
예.
부단장 동무는 왜 구동작을 꼭 빼자고 합니까?
한두 구간도 아니고 저 좋은 구간에서 어떻게 애들이 집채 앞으로 돌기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경축공연까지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애들이 어떻게 그런 힘든 동작을 빼세요.
이야, 애들은 능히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예, 한번 내밀어 봅시다.
아, 예.
동무들, 개개인의 아차 실수는 집체성에 가려 넘어갈 수 있지만 집단적인 실수는 전반적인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몰라요?
아, 왜 자꾸 실수한다고만 생각합니까? 애들을 믿어야죠.
하지만 그 애들은 고등중학교 학생들이 아니라 인민학교 아이들이에요. 동무도 봤죠? 실수하고도 웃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아이들이 아닙니까?
아이들이기 때문에 실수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알겠어요?
아, 그거야 훈련을 좀 더...
문기동무.
동무의 그 고집이 어떤 엄중한 결과를 빚어냈어요. 당장 집채 앞으로 돌기 동작을 빼세요. 우리한텐 한시가 새로워요.
그 애들은 시간을 앞당길 거야. 난 애들 믿어.
욕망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나요? 하지만 동무의 상대는 철부지 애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애들은 넘어지면서도 울지 않았고 또 모두 다시 일어났단 말이오.
그건 창작가가 주장해야 될 과학적 담보로는 안 돼요. 알겠어요?
현희 동무!
됐어요.
현희!
부단장이에요.
부단장 동무, 내 말 좀 듣소.
안 들어요.
부단장 동무! 아, 글쎄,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니까.
안 돼요.
부단장 동무!
동무가 그 동작을 정 고집한다면 난 결정적인 대책을 취하겠어요.
부단장! 동무가 아무리 행정권을 휘두른다고 해도 난 그 동작을 절대로 못 빼요. 알겠어?
저 장 책임자 동무한테서 들었겠죠? 빨리 후보 선수와 바꿔야겠어요.
그렇겐 못합니다.
못하다니요? 그인 수술을 해야 할 것 같던데.
지금 병원에선 수술을 하지 않는 방법으로 치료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건 동무 생각이에요.
이건 나 혼자 생각이 아니라 우리 애들 모두의 한결같은 마음이요. 아, 글쎄 생각 좀 해보. 지금까지 힘들게 훈련을 해왔는데 아, 공연에 빠지...
아, 그 심정은 나도 이해해요. 하지만 그애 하나 때문에 어린이장 집체 형상에 지장을 줄 수 없잖아요. 네?
어쨌든 그앤 공연에 꼭 참가해야 됩니다.
동무 또 고집을 부리겠어요?
옷이 꼭 맞지요?
예. 선생님, 저기...
무슨 생각을 그리 해요?
아, 선생님, 전 요즘 문규 동무를 두고 생각이 많습니다. 내일이라면 왜 그리 코코에 반대하는지 모르겠어요.
금동이 때문에 언쟁이 있었다지요.
그건 언쟁이 아니라 모욕이었어요. 어쩌면...
부단장 동문, 문규 동무를 다는 몰라요. 언젠가 그 마지막 공연 날 문규 동무를 비판하던 일이 기억나요?
네, 잊지 않고 있습니다.
현희 동문 체육단으로 소환돼서 아마 그 내용은 잘 모를 거예요. 난 공연이 끝난 다음 날 늦어진 사연을 알자고 문규 동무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날 새벽 뜻밖에도 문규 학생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더군요. 놀라운 건 아버지도 없는 집인데 어머니마저 잃고 슬픔에 잠겨 있어야 할 문규 동무가 글쎄 그날 동생들과 이웃들이 막아나서며 다른 후보 선수가 빈자리를 메꿔줄 거라고 안타깝게 사정을 했지만 주단위의 빈자리는 다른 동무가 대신 메꿀 수는 있지만 아버지 장군님을 뵙고 싶은 내 마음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고 집단체조 공연 장소로 달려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는 어릴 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장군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 한순간을 위해서 저 푸른 주단 위에 자기를 바쳐가고 있어요.
예. 요게 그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진 영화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우리에게는 흔히 아리랑 공연으로 알려져 있었던 건데요. 이게 이 아리랑 공연은 집단 체조의 한 공연 명칭인 거고, 어, 요거 여기서 지금 영화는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졌지만은 이게 구십구 년인가 이천 년인가 그때 집단 체조죠. 아마 그 백전, 아, 백전백승인가? 아, 갑자기 조선노동, 아, 백전백승 조선노동당이라는 그 집단 체조 그거에 있었던 한 부분을 영화로 만든 겁니다.
네, 백전백승 조선노동당.
이 영화 속에서는 그러가지만 아이들이 지금 여기서 아, 반대하는 거는 아이들이 집채 앞으로 돌기. 왜냐면 여러 명이 넘, 여기 우리말로 넘버링이라 그러죠. 이렇게 아까 화면 속에 나왔지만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도는 거를 한 명이 아니라 여덟 명이 같이 한꺼번에 동시에 도는 그 장면이에요.
예.
이런 거고, 좀 여, 제가 여기서 좀 북한하고 우리하고 좀 다르다 이런 것들 알고 싶다는 건 물론 영화긴 하지만은 이 영화 속에 나오는 세 명의 등장인물 셋이 그 젊은 여자랑 그 남자랑은 동창생입니다. 영화 첫 장면에서 잠깐 그랬지만은 중학교, 여기로 따지면 중고등학교죠. 중고등학교 동창생이고 또 하나 어, 한 여자가 그들의 선생님이에요. 중학교 선생님이었던, 스승이었던, 스승과 제자 둘. 그런데 그 여자 제자가 부단장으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직급이 새로운 여자, 젊은 여자가 부단장으로 새로 온 거고, 그거 이 여, 부단장의 스승이 거기에 이 공연의 한 장 책임자예요. 굳이 기업으로 따지면 부사장으로 온 거고, 굳이 비유를 하자면 이 사람이 저, 제자가 부사장으로 온 거고, 스승은 부장쯤 되는 거고, 그 또 이 부사장과 동창생은 그 과장쯤 되는 거예요.
음.
쉽게 말하면 여기서 음. 보조 창작가예요. 여기서도. 아, 그런데 이해 안 되는 거는 북한 영화를 저는 많이 보다 보면서 좀 이해 안 되는 장면, 이렇게 직급상으로는 여기는 사실 엄격히 오히려 이게 되게 피라밋 구조식인데, 지금 과장급 되는 사람이 쉽게 말하면 부사장한테 지금 개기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자기 결국은 이 과장급 되는 남자가 주인공이고, 여기서도 남자의 보조 창작가의 요구가 그대로 다 관철이 됩니다. 여기서 끝까지 영화에서도. 어.
그러니까 이 보면 그 어린이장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린이장의 그 장에 대한 파악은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건 창작가고, 예?
예.
어쨌든 그걸 자기가 그 창작하고 그 창작은 그 창작가의 몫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부단장은 행정 책임자로서 예, 이거 지, 아래 사람들 지도할 수 있는, 지도할 그런 의무가 있을 뿐, 뿐이지 창작은 창작가의 몫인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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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부단장에 지금 행, 행정권을 줬다고 해서 지금 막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음, 에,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개기는 거죠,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음, 음,
예? 그 창작가 자기가 그 구상하고 있는 이런 그림이 있는데 거기에 왕성같이 행정권이 끼어들어서 이게 억누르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음,
그 창작가의 창작적 그, 그 의지를 꺾어버리는 거죠, 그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북한 영화의 특징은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인민들한테 가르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윗사람이 제 너 윗사람이라도 잘못되면 쉬운 말로 저렇게 개겨, 개겨서라도 어, 관철시켜야 된다는 거야.
아, 예, 예. 예, 자기 의지를, 그, 자기 의사를 관철시키는 게 그게 기본인 겁니다.
어, 어. 그러니까 북한 영화의 이런 장면은 사실 이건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로 영화가 만들어진 거고 이런 장면들은 상당히 많더라고 보니까.
음. 그리고 보면 그 무슨 어느 학생을 참가시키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예. 예.
예? 근데 그것도 그렇죠. 그 본인이 그 그런 일을 겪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그 다음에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부모님 다 없는데 동네 사람들이 와서 지금 장례를 치, 치러주고 있는 상태에서도 집단 취소에 참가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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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게 북쪽 사람들은 그런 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김정일 위원장이나 김정은 위원장 앞에 이렇게, 예?
음,
그, 그러니까 보고 싶다. 그 앞에 나서는 걸 또 영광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런 사회적 분위기거든요, 북은.
음. 그러니까 그, 그런 건 상당하더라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아버지가, 어머니가 돌아가셨지만 그 집단체에 참가했고, 그리고 그런 자기 그런 마음이 이제 그 참가시키지 말라고 하는 그 아이한테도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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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뭐 북쪽 말로 말하게 되면 뭐 김정일 뭐 장군님 앞에 나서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그 아이한테도 있는 거죠, 학생한테도.
음, 음,
그런데 그 학생이 그 꿈을 꺾으면 안 된다.
음, 음,
그러니까 부단장이 참가시키지 말라고 해도 그 이 창작가는 참 무조건 참가시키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참 여기서 보면 쉽지 않은, 어?
예.
위에서 쉽게 말하면 위에서 아까 뭐 표현이 이해하기 좀 더 쉽게 아까 말씀드린 부사장이 하지 말라 그러는데 한 과장쯤 되는 사람이 개기는 거 아니에요 지금 반대하고. 어?
그러니까 흔히 우리 남한에서는 북쪽 사회를 말할 때 그렇게 말하죠. 독재 사회라고. 예?
음,
그런데 그 독재라는 건 인민 독재를 말하는 거지 이런 독재를 말하는 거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운놈이 위에 놈이 내리먹이면 밑에까지 내리먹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북쪽에서 말하는 독재는.
음,
북쪽에서 말하는 독재는 어, 그러니까 혁명의 반, 그러니까 반혁명 분자들, 예?
음, 음,
거기에 대한 인민의 독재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 예?
음,
이 그런 독재가 아닌 겁니다. 내리매기는 그런 독재.
음, 예, 예.
의미가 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그 사회적 문화가, 네?
음,
상부가, 그러니까 상급이 잘못해도 상급이 잘못을 지적할 수 있고, 네?
음,
그 지적하게 되면 상급도 받아들이고 고쳐야 되고, 고치지 않은 경우에는 당 조직에서 비판하고 책벌을 주고, 이런 사회적 문화들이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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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 사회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장면 속에서는, 영화 속에서는 남자 여자가 중학교 동창생인 거고, 그 장, 한 장 책임자는 스승이잖아요.
네.
선생님.
네, 예, 예, 예.
옛날, 옛날 선생님인 거고, <laughs> 그 선생님은 중간에서 그 서로 갈등이라 그래야 되나, 이것 때 그 문규 동무가 이러이러한 사연을 얘기해 주면서, 그러니까 그 부단장이죠.
네. 예. 예.
부단장을 이해시키는 이런 장면으로 나오고 그러네요. 선생님이 약간의 중간에 윤활유 역할이라 그래야 되나? 그걸 오해를 풀게 해주고 이런 걸로 나오는 거고.
예, 그렇죠. 네. 그 설사 부단장이라도 이제 선생님이라 부르지 않습니까? <laughs> 스승아.
음, 아, 그렇죠. 그거야 뭐, 에이, 여기서도 그러죠.
아, 그렇습니다.
그 정도는 암만 자기 회사에서야 자기 밑이라도 선, 만약에 선생님이라면 그, 그럴 거고.
북에서, 북에 님자 붙는 게 없거든요.
음,
북은, 그러니까 장군님, 수령님, 그 외에는 유일하게 선생님이 있는 겁니다.
음, 음, 님자 붙는 사람이.
예, 님자 붙는 거는 유일하게 님자 붙는 선생님이 있거든요.
어, 어.
그 다음에는 님자 붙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뭐 손님이든 다 뭐.
아, <laughs> 그래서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북에서 선생님이라는 거는 가르쳐주는 사람 보고만 선생님이라 그러거든요.
<laughs> 음, 음,
가르쳐주는 사람만 선생님이라고. 그리고 또 외국인, 외국에서 교포들이라 뭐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이라 부르는 거죠. 그거는 그 예의상 그렇게 부르는 것, 것이고요.
음,
근데 김일성 주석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김일성 주석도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음.
천해 선생님 보고도.
아, 그렇죠. 어.
예, 김일성 주석도, 김정일 위원장도 아무리 나이 어린 그 천해, 천해라고 해도, 네, 초, 천해 총각이라고 해도 그 앞에서 선생님 이렇게 부르지, 야, 어느 선생, 어느 동무 이렇게 안 부른단 말이에요.
음, 음, 아.
<laughs>
<laughs>
유일하게 선, 님자 들어가는 선-, 선생님입니다.
예, 어쨌든 요 장면에서는 이제 영화, 그리고 이 아마 이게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진 거고, 그 전에 있었던 그 아까 백전백승 조선노동당이라는 집단 지, 어, 집단 체조죠.
예.
어, 대집단 체조에서 그 아까 말씀드렸지 여덟 명인가가 아이들이 한꺼번에 덤블링하는 그 장면이 아마 새로 창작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가 새로 창작되는 과정을 영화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어, 백전백승 조선노동당이라는 이 집단체조가 그 십만 명 단위로는 처음일 거예요, 아마.
네.
그 전에는 그렇게 규모가 상당히 크지 않다가, 그러니까 집단체조도 조선노동당 시대인가 아마 그 제목으로 했던, 그러니까 하나의 그 집단체조의 발전의 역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쭉.
음.
그 중에 하나의 계기가 되는 곡에 이제 요 조선, 아, 백전백승 조선노동당인데, 또 하나 요, 음, 집단체조가 역사 속에 좀 뉴스거리가 됐던 거는 미국 국무장관이죠.
네. 예.
당시 울브라이트, 울브라이트가 이 집단체조를 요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그 봤잖아요.
올브라이트? 네. 네.
그 오월 일일 경기장에서 그런 것처럼 요번에 본 게 빛나는 조국인가?
네, 이걸 겁니다.
어, 그렇죠. 요번 거는 빛나는 조국. 문재인 대통령이 본 거는 그, 그렇듯이 그 전에 어, 미국의 가장 고위급이죠. 고위급으로서 어, 북한의 집단 체조를 본 거는 요거예요.
음.
백전백승 어, 조선노동당이라는 요거를 울브라이트가 보고, 그때 그 울브라이트가 보는 그 장면에서 아마 그 이 배경대 있잖아요.
네.
여기 말로 카드 섹션에서 이제 그런 장면이 나왔을 거예요. 아마 내 기억에 그 뭐 조선, 그러니까 미국을 위협한다 그래야 되나? 겁주는 뭐 말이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그러니까 뭐 조선을 위협하는 자 이 지구상에서 지워버린다가 지도에서 지워버린다가 뭐 그런 화면. 아, 그건 정확히 못해서 울브라이트 보라고 쉽게 말하면은 어, 그 배경대에서 어, 그런 게 나왔었던 그런 어, 역사적인 좀 의미 있는 그런 집단 체조예요.
네.
이게 백전백승 조선노동당. 예, 예. 그리고 어쨌든 뭐 그런 것보단 여기 속에서는 북한의 그 여기를 표현을 하면 사회생활이죠. 학교가 아닌 사회생활에서의 그 학교 생활 속에서 선생님과 제자 관계가, 그리고 친구 관계, 선생님, 제자들이, 선생님 입장에서는 제자들이고 요 친구들, 남자 여자들은 같은 동급생이었는데 이들이 사회 나가서 서로 다른 직급 속에서 같은 조직 안에서 일했을 때 하는 그 모습을 어, 이 영화에 담은 걸, 그것이 참 여기 사회에서는 좀 보기 힘들 것 같아 갖고 그런 장면을 어, 담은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런 영화는 많이 있는데 어쨌든 이게 아주 극적으로 나타나는 영화여 갖고 그 내용을 담은 겁니다. 예, 이 정도로 정리를 하죠 뭐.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